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페페코인 최신 속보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페페코인은 밈코인 시장에서 도지코인의 뒤를 이을 강력한 후보로 주목받았지만 한동안 하락세를 보이며 홀더들에게 큰 걱정을 안겨주었는데요. 그러나 단기 최저점을 찍고 이중 반등 패턴을 보여주며 상승에 큰 기대감을 보여주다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밈코인 특성상 가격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지금의 강한 상승세에도 홀더분들은 불안한 마음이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으셨을 텐데요. 오늘 변동성이 심한 코인 시장에서 이 페페코인으로 제대로 된 수익을 얻는 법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깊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근심 걱정이 많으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 먼저 드리고 영상 이어가 볼 건데요. 올 한 해 가장 기대가 되는 밈코인 5가지를 여러분들께 10,000개에서 100만 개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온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고요. 010-9627-3205 토큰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2025년 굉장한 상승을 예상하는 밈코인 5가지 중 하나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밈코인 종류는 베이비도지, 봉크, 시바이누, 페페, 뮤 중 하나고요. 아시는 코인도 있고 아닌 코인도 있으실 텐데 제가 정말 여러 가지 따져가며 고심 끝에 고른 밈코인 대장 종목들이니 올 한 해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량은 말씀드렸다시피 10,000개에서 100만 개 사이고 빨리 연락을 주시는 홀더분들께 더 많은 수량으로 보내드리니까요. 빨리 문자 보내주시면 더 많은 개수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 선물 하나 더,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밈코인 5가지 중 하나의 종목은 무조건 바로 보내드리고 그중 추첨을 통해 당첨된 10분께 이더리움 코인을 추가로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더리움 코인은 트럼프 대통령과 미 정부가 공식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전망이 굉장히 밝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올 코인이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절대 금전적 요구 10원 하나 없이 드리는 감사 이벤트니 걱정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오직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뿐이니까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여러 가지 코인 투자를 자전으로 해보시기 망설이시는 분들도 이 기회에 무료로 코인을 보유하셔서 투자의 길을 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먼저 페페코인은 여러 거래소에 상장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기록했었죠. 이때 단돈 4만 원으로 700억 원을 번 투자자가 등장하며 엄청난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가격 조정이 지속되면서 투자자들에게 큰 근심을 안겨주었는데요. 그러나 페페코인에 대한 전문가들의 생각은 또 다릅니다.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자면 최근에는 페페 언체인 드라이브 프로젝트가 공개되면서 유동성과 영향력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고, 특히 최근 페페 mainnet에서 페페 테더 ETF가 공식 출시되면서 시장에 큰 관심을 끌었었는데요. 이 ETF를 통해 기관 투자자들이 유입될 수 있는 큰 계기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최근 고래 세력들이 페페코인을 대량 매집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231억 원 규모의 페페코인이 매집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거기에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고래 지갑 중 하나가 최근 48시간 동안 2억 800만 개의 페페코인을 추가 매수했는데요. 계속해서 고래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되면서 반등 가능성에 굉장히 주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들은 일반적으로 저평가된 구간에서 대량 매수를 하고 조정 기간을 가지기 때문에 다시금 분명한 상승은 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장기적 관점으로 페페코인을 단돈 10만 원이라도 묻어두신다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4만 원으로 700억 원을 번 투자자도 3년 동안 페페코인을 보유했기 때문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죠. 즉 밈코인은 단기간에 오르기도 하지만 강력한 상승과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고 정확한 타이밍에 매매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전문가들이 아닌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페페코인의 매수, 매도, 추가 매수 등등 혼자 분석해가며 정확한 매매 타이밍을 잡기가 여간 쉬운 일이 아닌데요. 가격 상승의 가장 큰 힌트가 되는 대형 고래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며 어떤 타이밍에 포착될지 스스로 혼자 알기란 너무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제가 강력히 추천해드리는 게 바로 매매타점 검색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 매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고래 세력들의 매집력 파악입니다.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을 시작하면 급등할 신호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런데 이런 고래들의 신호가 언제 어떻게 변동될지 모르는 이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사실 그 신호를 혼자 분석해가며 파악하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로 열심히 검색해서 이런저런 영상도 많이 보시고 하는 걸 텐데요. 이 검색기는 고래들의 매집 신호부터 매도 신호까지 자동으로 감지하고 심지어 목표가까지 예측해줍니다. 복잡한 투자 지표나 차트를 전혀 분석할 필요 없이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신호가 이 검색기에 포착이 된다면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바로 쉽게 파악할 수 있죠. 바쁜 하루에 하루 종일 24시간 코인 차트 분석 지표 공부하며 보고 있기는 솔직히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검색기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알아서 딱딱 알려주다 보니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것들이 전부 필요가 없습니다. 이 검색기 하나로 인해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정말 달라질 것을 저는 장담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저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9627-3205 필승이라고 두 글자 입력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절대 어떠한 금전적 요구 10원 하나 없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기 댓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심하죠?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아야 리스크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상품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도구인데요. 2025년이 엄청난 불장일 거라고 다들 예상하는데 이럴 때 미리미리 준비해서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야 바짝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인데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약 120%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실제로 저는 한 달 동안 단 한 번의 손실도 없이 모두 수익을 냈습니다. 단기 매매에서도 꾸준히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 소소하게 들어가서 계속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고 적중률 또한 정말 뛰어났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 당당하게 한번 사용해보셔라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게다가 바이낸스뿐만이 아니라 이번 업데이트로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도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국내 거래소 사용하시는 분들도 한번 받아가셔서 사용해보세요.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껜 무료로 드릴 테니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9627-3205 이 번호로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보셔서 엄청난 적중률 직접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개인정보 노출도 일절 없으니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아, 검색기라는 게 이런 거구나 경험해보시는 것 또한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한번 사용해보시고 수익 톡톡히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인증까진 아니더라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2025년 코인 시장 전체가 큰 불장일 거라 다들 예상 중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미리미리 기회 잡으시고 준비하셔서 이번 황금장 놓치지 않고 편하게 큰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한 이벤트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만족스러운 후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